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코스나인 주가가 약 한 달 만에 거래 재개되었죠. 하지만 이번 3월달 감사의견에서 만약 적정이 나오지 못하게 된다면 또다시 주가 거래 정지될 가능성 너무나도 높은 종목인데요. 왜냐하면 3월달에는요 감사보고서 시즌이기 때문에 시가총액이 작은 종목들이나 재무 상태가 좋지 않은 기업들이 거래 정지나 상장 폐지될 확률 너무나도 높은 시기이기 때문에요. 코스나인 주가 또한 3월달 감사보고서 시즌 전에 우리 개인 투자자가 알 수 없는 배임이나 횡령 같은 요런 숨은 악재 있는 거 아닌가 꼭 회사의 IR 담당자분한테요 확인을 해야만 또다시 거래 정지를 피할 수 있을 겁니다. 예를 들어 제가 이렇게 한 달 전에부터요 한국테크놀로지나 누지레 파마 요런 종목들이 저점이 계속해서 하락하는 요런 모습이 나오다 보니요, 혹시 이거 우리 개인 투자자들 알지 못하는 숨은 악재 있을 수 있다. 그러니 각 회사의 IR 담당자분한테 전화통화를 해보면서 앞으로의 대응책을 마련하셔야만 갑작스러운 거래정지 피할 수 있다. 영상으로 이렇게 올려드렸죠. 하지만 이 두 종목 2주 전에 갑작스럽게 두 종목 모두 거래정지 되었죠. 이처럼 여러분들이요 주식 매매 투자하실 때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알지 못하는 회사의 배임이나 횡령 같은 요런 숨어있는 악재가 또다시 있다면 곧 다가오는 이번 3월달 감사의견에서 적정이 나오지 못하게 되면서 어느 날 갑자기요 주가가 거래 정지가 될 수도 있는 만큼요 코스나인 주가 또한 우리가 알지 못하는 숨은 악재 있는 거 아닌가 회사의 IR 담당자분한테 꼭 전화통화를 해보면서 앞으로의 대응책을 마련하셔야만 또다시 이런 거래 정지를 피할 수 있을 겁니다. 저는요 오늘 장 마감하고 코스나인 IR 담당자분한테 전화통화를 해볼 생각인데요. 혹시라도 회사에 배임이나 횡령 같은 요런 숨어있는 악재가 있는 거 아닌가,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번 3월달 감사의견에서 적정으로 나올 계획으로 또다시 거래정지 리스크 없는가, 이 점에 대해 자세히 물어볼 예정인데요. 아쉽게도요 전화통화 내용은 유튜브 심의상 제가 방송으로 언급하기 어려운 점 아시죠? 혹시라도요 코스나인 3월달 감사보고서 자세한 내용 알고 싶은 주주분들은요 상단 연락처 보이시죠? 010-6814-5759번으로 코스나인이라고 언제든 문자만 남겨놓으시면 무료 카톡방 바로 초대해드리면서 카톡방 안에서 코스나인의 감사보고서 자세한 내용 미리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요 여러분, 지금 코스나인 주가는 절대 신규 매수나 비중 추가하시면 안 되겠죠? 현재 보유하고 있는 주주분들만 앞으로의 대응책을 마련해야 되는 이런 종목이니까요. 꼭 코스나인이라고 문자만 남겨놓으시면요 무료 카톡방 바로 오늘 저녁에 초대해드리면서 자세한 코스나인의 감사보고서 내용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요 지수 시장 얘기 잠깐 해볼 텐데요. 미 연준이 올해 들어오면서 금리 인상폭을 첫 번째로 베이비 스텝으로 축소했죠.
그런 다음 미 증시가 상승하면서 코스피 지수 또한 최근에 2월달에 2500포인트 근처까지 상승이 나왔지만요. 이번 3월달에는 미 연준에서 빅 스텝으로 금리를 인상할 수도 있다. 이런 전망이 흘러나오면서 현재 지금 코스피 지수 답답한 흐름 나오고 있죠. 이처럼요, 국내 시장은 미국의 금리 영향 때문에 올 4월달까지는 박스권 하단 2350포인트에서 상단은 2550포인트 사이 요 박스권 안에서만 주가 움직임이 나오는 시장이 연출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럼 이런 박스권 장세에서 여러분들 어떤 종목을 어떤 식으로 내가 매매를 해야만 주식 투자로 쉽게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는 건지 제 계좌 보여드리면서 매매하는 방법 쉽게 설명드리면요. 여러분 현재 제 계좌 보시면요. 지수가 아무리 변동성이 크더라도 채프로 계좌 꾸준하게 안정적으로 수익 만들어가고 있죠. 저는요, 작년 4월달부터 영상에서 당분간은 시장을 방망이 짧게 잡고 단타로 트레이딩 매매하자 이렇게 말씀드리면서요. 작년 4월달 계좌처럼 지금 이런 식으로 단타 매매하면서 어려운 시장에서도 안정적으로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럼 왜 지금 단타가 꼭 필요한 시장이냐? 지금 현재 전 세계적으로 금리를 인상하다 보니 그만큼 주식시장의 유동성, 즉 돈이 풍부하지 않죠. 유동성이 풍부하지 않기 때문에요. 단기 유동성 수급이 종목이나 업종이나 빠르게 이동하다 보니요. 상승이 막히는 이런 흐름에서는 일단 여러분 현금 확보, 단기 수익 실현한 다음에 내가 매도한 종목이 충분히 조정을 마쳤을 때 그때 재차 다시 매수하면서 주식수를 늘려가는 이런 단타 매매가 여러분들이 만족할 만한 수익을 빠르게 지금 만들 수 있는 시장이라는 겁니다. 그럼요, 제가 최근에 카톡방 무료 회원님들하고 실제 매매를 진행했던 계좌 보면서 더 자세히 설명드리면요. 올 초 들어오면서 AI 관련 종목들이 큰 상승 나왔죠. 그래서 중소형주 종목인 요 플리토 또한 세력들 수급이 들어오는 걸 제가 탁 캐치한 다음에요. 카톡방 무료 회원님들에게 1월 30일 플리토 27,700원 이하로 비중은 15% 매수 진행하셔라. 이렇게 무료로 카톡방에서 추천드린 이유 계좌 날짜 보이시면요. 2월 6일 보이시죠? 무려 6거래일 만에 36% 수익 실현한 다음에 이게 끝이냐? 아니죠. 플리토가 21선이 지켜주었다는 건 뭘 의미하죠? 아직 투기성 자금이 나가지 않았다. 이런 증거이기 때문에요. 2월 16일 날 또다시 플리토를 매수 추천드리면서 20% 수익 실현했죠. 이렇게 한 종목으로 한 달도 안 돼서 약 60% 수익을 쉽게 만들 수 있는 시장이 지금 현재 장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지금 같은 어려운 시장에서도 투기성 자금이 들어와 있는 종목들 단기 하락, 즉 눌림목 조정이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이 분명 관심을 갖는다면요. 분명 단타 수익 빠른 시간 안에 만들어갈 수 있겠죠.
왜냐하면요, 시장이 어려워도 세력들은 계속해서 시장에서 수익 만들어 가려고 하다 보니요, 그들이 매집이나 매수하고 있는 종목들은 단기로 큰 수익 빠른 시간 안에 나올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렇게 지금은 홈런, 즉 장기적으로 투자하기보다는요, 방망이를 짧게 잡으면서 단기적으로 트레이딩 매매를 해야만 여러분들이 만족할 만한 수익 빠르게 만들어갈 수 있겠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는 하고 싶은데 매수, 매도, 그리고 종목 선정까지 어려워하는 분들 너무나도 많이 계시죠. 제 유튜브 영상 보시고요, 이러한 부분이 힘들다, 어렵다, 그래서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저 채프로 연락처로 이런 식으로 문자만 남겨놓으신 분들은요, 제가 직접 한 분도 빼놓지 않고 채프로 카톡방에 바로 초대해드리면서 시장이 안 좋아도 수익 날 수 있는 종목, 시장보다 강한 종목 무료로 추천드리면서 저하고 같이 매매를 진행하고 있으니요, 나도 카톡방 무료 회원님들처럼 급등 종목 추천받으면서 단타로 안정적으로 좀 수익을 꾸준하게 만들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연락처 보이시죠? 010-6814-5759 번호로 급등이나 단타라고 언제든 문자만 남겨놓으시면요, 제가 무료 카톡방 오늘 저녁에 바로 초대해드리면서 단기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카톡방에서 무료로 추천드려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도요, 채프로 카톡방 직접 입장하시면 두산 39%, 삼성전자 10%, 모트렉스 28%, 앱클론 37%, 누르메카 51%, 대형주, 중소형주 포트 딱 나눠드리면서 제가 추천드리고 있으니요, 혹시라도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라도 도움 요청해 주시면 오늘 저녁에 바로 카톡방 초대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코스나인 주가 정리할게요. 제가 앞에서 2월달, 3월달 감사보고서 시즌 전에는 거래 정지나 상장 폐지될 확률 너무나도 높은 시기이다. 그래서 코스나인 기업처럼 재무 상태가 좋지 않은 이런 종목들이 3월달 감사보고서 시즌 전에 우리 개인 투자자가 알 수 없는 배임이나 횡령 같은 이런 숨은 악재가 있는지 꼭 회사의 IR 담당자분한테 확인을 해야만 코스나인 주가 또다시 이런 거래정지 피할 수 있다. 앞에서 말씀드렸죠. 만약에요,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알지 못하는 숨은 악재가 있다면 당연히 이번 3월달 감사 의견에서 적정이 나오지 못하게 되면서 어느 날 갑자기 한국테크놀로지나 버킷스튜디오 주가처럼 갑작스런 거래정지가 될 수도 있는 만큼 꼭 코스나인의 IR 담당자분한테요, 한 번씩 전화통화를 해보면서 앞으로의 대응책을 마련하셔야만 갑작스러운 또 이런 거래 정지를 피할 수 있을 겁니다. 저는요, 오늘 장 마감하고 코스나인 IR 담당자분한테 전화통화를 해볼 생각인데요. 혹시라도 회사에 배임이나 횡령 같은 이런 숨어있는 악재가 있는 거 아닌가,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번 3월달 감사 의견에서 적정으로 나올 계획으로 갑작스러운 또 거래정지 리스크 없는가, 이 점에 대해 자세히 물어볼 예정인데요.
아쉽게도 전화통화 내용은요, 유튜브 심의상 제가 방송으로 언급하기 어려운 점 아시죠? 혹시라도요, 코스나인의 3월달 감사보고서 자세한 내용 알고 싶다, 이런 주주분들은요, 상단에 연락처 보이시죠? 010-6814-5759번으로 코스나인이라고 언제든 문자만 남겨놓으시면 무료 카톡방 오늘 저녁에 바로 초대해 드리면서요, 카톡방 안에서 코스나인 감사보고서 자세한 내용 자세히 설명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지금 코스나인 주가 절대 신규 매수나 비중 추가하시면 안 된다, 아시죠? 현재 보유하고 있는 주주분들만요, 앞으로의 대응책을 마련해야 되는 이런 종목이니까 꼭 궁금하신 분들은 코스나인이라고 언제든 문자만 남겨놓으시면 무료 카톡방 바로 초대해드리면서 자세한 코스나인의 감사보고서 내용 설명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방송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에 더 좋은 방송으로 찾아뵙는 제프로가 되겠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